네, 여러분 건강에 관심 많으시죠? 그렇다면 이 건강 정보에 대해서는 얼마나 많이 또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까?
네, 뉴스지에선 매주 목요일 이 시간 해외에서 나오는 최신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잘못 알려진 건강 상식들 바로잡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.
기름을 쫙 뺐습니다. 세상엔 수많은 음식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한눈에 몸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가려낼 수 있죠. 음식과 건강에 관한 수많은 정보와 상식에 단련돼 왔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럼 몸에 좋은 건강한 식탁을 한번 차려볼까요? 맛으로만 음식을 고르는 시대는 지났습니다. 맛보다 훨씬 강력한 기준이 있죠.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살찔 걱정도 덜어주는 음식들. 이렇게 말이죠. 지방과 칼로리를 쫙 뺀 이른바 건강식단입니다. 그런데 이 식탁은 정말 건강한 걸까요? 몸에 좋은 음식을 고르기 위해 우리가 사용하는 정보들은 더 이상 논란의 여지가 없는 완벽한 정보들일까요? 간단한 그래프가 여러분의 판단을 도와줄지도 모릅니다. 수직선은 미국인들의 나이, 수평선은 연도를 나타냅니다. 그리고 이 선은 미국인들의 비만도를 표시합니다. 그런데 어느 순간을 기점으로 그래프는 상승하기 시작합니다. 미국인들이 더 뚱뚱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. 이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? 기름진 음식이 대유행이라도 한 걸까요? 우리의 상식과는 달리 이 시기 천구백칠십칠 년 즈음의 식탁에 찾아온 새 바람은 바로 저지방식입니다. 미국인들에게 건강을 위한 저지방식이 강력하게 권유되기 시작한 때와 비만이 늘기 시작하는 때가 정확히 일치합니다. 저지방식과 비만. 우리의 머릿속에선 절대 합쳐지지 않는 두 단어가 만나게 된 건 그저 우연일까요? 저지방식에 대한 거짓말과 진실은 다음 주에 더 자세히 밝혀드리겠습니다. 수많은 정보가 넘쳐나는 이 세상에서 물음표는 언제나 중요합니다. 누구에게나 중요한 건강 문제에 관해서도 이 물음표는 더 올바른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저지방식은 살을 빼줄까요? 계란의 노른자는 먹어야 할까요? 버려야 할까요? 버터보다는 식물성 기름을 사용하는 게 더 건강할까요? 저지방 우유가 그냥 우유보다 똑똑한 선택일까요? 여러분이 믿고 있는 그 정보들은 과연 어디서 온 걸까요?
우리가 외면해온 정보들이 있습니다. 건강은 수많은 정보가 아니라 옳은 정보를 골라낼 수 있는 지혜와 함께합니다.